읍성, 고창 읍성.
읍성. 좋다.
그러니까요. 쫙 또 펼쳐지네요. 아, 윤달에는 돌을 머리에 이고 성곽을 세 번 돌면 무병장수하고 약수하며 쓸 수 있다. 아, 그래서 저 아주머니들 저게 있는 거네요.
돌을 머리에 이고 성곽을 세 번을 돌아?
성곽을 세 번 돌면은
무병장수하고 극락승천한다고?
극락승천.
세 바퀴면 운동이 충분히 되잖아.
그렇지, 이 정도.
그러니까 당연히 무병장수가 되겠네.
그렇지. 어차피 뭐 큰 돌 작은 돌이랑 표시가 없었으니까는.
그건 도균 씨가 여요.
예, 여기 딱 요 또 딱 정확히 여기 돌 들어갈 자리가 딱 있네.
그러네. <laughs> 이거 뭐야?
아, 이쪽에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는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
일로 한번 가볼까요?
오, 아주 예, 문이 있네.
어? 와! 아!
오, 이제 성 안으로 들어간 문이구나 이게.
와!
오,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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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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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성 안으로.
아? 아, 이게 성문이야. 그 드라마에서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보초 쓰고 있는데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laughs> 드라마에서 <laughs> 사극에서.
영화나 뭐 이런 거 보면
씨, 물러거라.
컸네, 문이.
그렇죠. 완전
여기서 지키는구나. 야,
이야,
되게 정감 있네. 이 흙이랑 또 다른 세계네, 여기가.
그렇죠. 아, 이건 이제 성 안에, 성 안에 이거네요.
숲이 아주 우거지. 와, 여기 앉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일단 그럼 예, 요걸 그냥 밟고서, 아니면은 제가 먼저 올라가서 딱 이렇게.
여기 좀 올라가 볼까?
자, 이렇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내가 할게. 저기 이렇게 와봐요.
예.
이렇게 와봐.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됐다.
됐어, 이렇게 앉으면 돼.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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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아, 좋다.
아침 드라마에서 결혼식장에서 이 계단에 머리 부딪히는 거, 아, 그 장면 보고 제가 조금 가슴이 아파가지고. 가슴이 아파가지고.
<laughs> 드라마에서?
예. <laughs>
안 돼! 송화는 건드리지 마라. 송화는 절대로 안 돼!
실제로 가슴이 아프더라니까요.
진짜?
그 장면을 보는 순간에 완전히 그러니까 저는 그동안에 또 이렇게 웹 드라마에서 또 섭외가 와가지고.
아, 어떡하면. 드라마?
<laughs> 그렇죠.
어떤 역할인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알라딘의 마술 램프에서 뭔가 이렇게 뭔가 나오는 그런 좀 역할.
무슨 역할인데? 아니, 도균 씨가 마술 램프에서 나오는 역할이라고요?
예, 뭐 그런 쪽, 예, 역할을.
마술사 아니고?
예, 그건 아니고. 뭔가 좀 고민이 많은 어떤 그 젊은 이제 그 친구가 있는데, 이제 그거에 이제 병 속에서 이렇게 쫙 이렇게 딱, 예, 뭔가 이렇게 대화하고 약간 그런
나와갖고 고민을 해결해 주는 거야? <laughs> 그 2달 만에 나 없을 때 이거 찍는 거하고 지금 오니까 어때요? 내가 오니까?
장면이 달라졌죠. 저 같은 경우는. 좀 뭔가 이렇게 어떤 그 정상화?
정상화가 된 것 같아?
예, 좀 그런 느낌.
<laughs> 근데 왜 그래요?
예.
그냥 뭐 내가 없어도 이 사람 저 사람하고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것이지.
아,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이야 이제 서로 이렇게 어차피 이제 서로 친구가 되는 그런 개념은 되는데, 일단 이렇게 뭔가 일단 그 이제 빈자리가 보여버리는 거죠.
근데
일단은 거기서.
어떤 때 가장 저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졌어요?
그 좀 별로 할 일이 없을 때 그러니까는. 별로 할 일이 없을 때 그러니까는. 예. 아니 분명히 요 시간에는 좀 산책을 해야 되는 그 상황인데 약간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할 일이 없을 때.
그러니까. <laughs>
그랬구나. 그럼 여행하면서 먹을 때는 나 생각 안 났어요? 먹을 때? 맛있는 거 먹을 때. 맛있는 거 뭐 드셨어요?
그 진미령 선생님이 만들었던 그 낙지 부침개죠.
나 맛있었어요?
오, 그거 괜찮았어요.
그런 거 맛있는 거 먹을 때 생각 안 나. 당연히 안 나지. 심심할 때만. <laughs> 자기 할 일 없을 때만 났겠다. <laughs> 섭섭한데. 섭섭한데.
그러니까요.
안 났나 보다. 안 났나 보다. 이런. 이런.
<laughs>
공연하느라고 갇혀가지고 막 살다가 좀 찌들어 있었잖아요. 살다가 오래간만에 그런 좋은 곳에 나오니까 참 좋았고.
그대 눈을 바라보면은 포근함을 느낄 수 있지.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에 할 말을 잃었나 봐. 그대 미소 나의 마음에 작은 꿈을 안겨주었지. 이제는 잊을 수 있을 거야 지나왔던 시간들.
내가 바지를 갈아입을게요. 바지를 갈아입어서 부득이하게 옷을 갈아입어야 돼서 옷을 갈아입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아우, 진짜. 아니 그래도 <laughs> 옷을 갈아입어야 돼서 <laughs> 옷을 갈아입어야 돼서 아, 옷을 갈아입어야 돼. 옷을.
네.
아, 카메라 가렸구나.
내가 가렸어.
아, 속옷을
속옷을 갈아입어야 돼서.
카메라가 없겠지? 세 개씩 없던데. 설마 어디 하나 숨어 있는 거야? 설마 어디 하나 숨어 있는 거야?
이야.
여기 너무 좋다.
기가 막히죠?
소나무 완전 너무 좋아.
이런 거는 정말 이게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예요. 분재 같죠?
아니 공원 아니야? 공원? 어? 공원 아니야? 대박.
자, 동규가 왔어요. 동규가 사람.
아유, 서프라이즈! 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완선.
엄청 친한 사이구나.
되게 친한 사이구나.
반가워요, 언니.
네, 거기 굉장히 친하죠. 그러니까 원래 모임이 있었어요. 가수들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언니를 이제 처음 알게 됐죠. 예전에 활동할 때는 사실 뭐 친해질 기회가 없었는데 그 모임을 하면서 친해지게 돼가지고 한동안 진짜 엄청 자주 만나고 그랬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예.
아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오래간만이에요.
국진 씨는 처음 봤어요?
보는구나.
아니, 얼굴은 그 전에 봤는데.
얼굴은 알겠죠. 네. 양금석 씨는?
나도 처음 봤지.
아, 처음 뵈는 거예요?
아니, 우리
본 적 없어요?
딴 데서 본 적이 있는데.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 봤지?
잠원동 쪽에서 본 적이 있는데.
잠원동이 어디?
불안증막.
아, 그랬나?
불안증막에서 봤어? 아.
자스민에서?
네.
자스민에서?
네.
아, 진짜?
네, 제가 한 두세 번 봤어요. 근데
얼굴만 봤어요? 몸매도 봤어요?
아니, 몸매를 볼 수가 없어서 사실은.
가리고 있지, 다들.
예.
가운 입고 있어.
몸매 너무 너무 관심 많으셔.
이쪽에 자리.
일로 오세요.
아,
여기요.
앉으세요. 네.
아니, 근데 나는 정말 나랑은 잘 알아요.
아, 그래요?
알아요. 한 20년 넘었죠.
진짜?
방송하면서 이제 뵙고 개인적으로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신 거나 이건 아닌데.
잘 알아?
예, 늘 방송에서 자주 뵀어요. 이상하게 자주 마주쳤어요. 네, 그래서
아니, 그렇게 잘하는 사이는 아닌데.
그 내가 아는 유일한 사람이었어. 그래서 완선이랑 수지는 한 번도 못 만났잖아요.
그래요?
방송에서 못 만났죠. 우리 못 만났지.
못 만났어요.
근데 수라 씨는 계속 만났어요.
방송할 때.
계속 만났어요?
거의 뭐 1년에 한
언니 계속 만났는데도 언니를 가만히 내비뒀어요?
시간적인 게 좀 부족했어.
예.
저기 오면 다 신고식을 하거든요. 이 소리도 낯설지 않죠?
낯설진 않. 아니 분위기 참 잘 어울리네요.
직접 듣는구나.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뚜딴딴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야, 같이 청취해줘야지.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자, 다 같이 1, 2, 3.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걸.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야, 진짜 예술이다.
그 노래 한 번만 해줘. 언니
언니 가사 다 까먹었어. 내 노래도 발라드.
다 해줘.
언니 그거 난 내가
그거 해줘. 그거 해줘. 나 그 노래 너무 듣고 싶어.
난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내가 좋다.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별보다 예쁘고 꽃보다 더 고운 나의 친구야. 이 세상 다 주워도 바꿀 수 없는 나의 친구야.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야, 진짜 예술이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뭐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뭐든지 해서 상처받은 일들이 많았죠. <laughs> 살아오면서.
아, 맞아.
그렇지. 여기 상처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갑자기 슬퍼진다. <laughs> 갑자기 슬퍼져.
근데 누가 좋아하면 뭐든지 다 하게 되죠, 뭐. 그렇죠. 네. 후회해도 또 그렇게 하게 돼요.
사랑을 할 때 상처가 무서워서 사랑 안 하는 바보는
그럼요.
되지 말아야죠.
그렇지.
근데 지금 우리 나이 때는 사실은 두려워요.
두려운데?
두려워요.
두려워요. <laughs>
20대, 30대, 40대까지만 해도 자기 감정이 솔직하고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자기 사랑하는 감정이 있으면 올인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이제는
맞아.
그렇지.
두려움이 앞서는 거지.
맞아요.
사랑을 하고 싶어도 올인하고 싶어도.